오늘은 부산 영도에 있는 남경횟집으로 왔습니다. 물회가 정말 맛있는 집, 그리고 다 국내산을 쓰시기 때문에, 그리고 횟감도 당일 입고 횟감만 쓰십니다. 그래서 다른 횟집보다 신선도라든지 정말 식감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가을이니까 전어도 입하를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술 드실 때 이 슬러시 냉장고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소주라든지 맥주 시원하게 드실 수 있고요. 물회뿐만 아니고 이제 회덮밥, 모듬회, 매운탕, 와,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메뉴를 주문할 시 그게 회덮밥이든지 물회든지 상관없이 매운탕 서비스로 나가니까 정말 가성비가 좋은 맛집이에요. 한번 온다면은 단골이 되는 그 맛집. 네, 남경횟집 오셔가지고 푸짐하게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회식 장소, 단체 모임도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